설정 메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설정 메뉴는 에프 투 버튼을 누르시고 메뉴 중 설정 메뉴로 들어갑니다. 설정 메뉴에서 다양한 메뉴들이 있는데 우선 파일 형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파일 형식 같은 경우엔 이미지 형식을 누르시면 아이에스투나 제이피이지 형식으로, 어, 파일을 저장하실 수 있는데, 전용 프로그램 스마트뷰를 사용하셔서 온도 분석을 하시려면 무조건 아이에스투 확장자를 사용하셔서 저장을 하셔야 합니다. 그리고, 어, 해당 온도의 단위를 설정하실 수도 있습니다. 단위를 들어가시면 화씨나 섭씨 등 선호하시는 단위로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밖에도 자동 끄기, 날짜, 시간, 현지화, 언어, 무선, 그리고 다양한 메뉴가 있는데 이때 이미지 저장 메뉴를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미지 저장의 경우 내부 메모리와 에스디카드 두 가지 형식으로 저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내부 메모리는 기본 사 기가바이트가 내장되어 있어 수천 장 정도의 사진을 촬영할 수가 있으시고, 외부 에스디카드에 이미지를 저장하시고 싶으실 경우 사용하고 계시는 에스디카드를 삽입하셔서 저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에스디카드 삽입은 여기 상단부에 있는 에스디카드 사-, 투입구에 연결하실 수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네, 이와 같이 에스디카드를 연결하실 수 있습니다.